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어서 이곳을 떠나십시오. 헤로데가 선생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가서 그 여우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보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마귀들을 쫓아내며 병을 고쳐주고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마친다. 그러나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내 길을 계속 가야 한다. 예언자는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자기에게 파견된 이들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암탉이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너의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던가. 그러나 너희는 마다하였다. 보라, 너희 집은 버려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하고 말할 날이 올 때까지 정녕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소서 성령님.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저도 너무 좋아요. 제주도 오니까. 예, 예. 본당으로 돌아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요. 오늘 복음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두고, 다른 병행 복음을 보면 눈물까지 흘리시면서 한탄을 하고 계세요. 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는 히브리 말로 평화의 도시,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왜 예루살렘이 평화의 도시일까요? 왜냐하면 그곳에 하느님의 성전이 있었고 하느님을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제사가 있었고 또 예언자들의 전해주는 하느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이 평화의 도시였죠. 그런데 너무나 아이러니하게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강하게 거부하고 죽음까지 내모는 도시가 바로 예루살렘이 돼버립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자기에게 파견된 이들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암탉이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너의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던가. 그러나 너희는 마다하였다.
예수님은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이 당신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사실도 알고 계시고, 또 그들이 하느님에게 아주 익숙하지만 하느님에 대한 믿음과 하느님의 말씀이 주어지게 되었을 때 내 삶을 바꿀 마음이 전혀 없다는 것을 예수님 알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좋은 말씀만 들을 줄 알지, 하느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좀 불편하게 하면 금세 외면해버리고 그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 그런 아주 잘못된 삐뚤어진 그 믿음, 그 믿음이 예루살렘에 있다라는 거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길로 이르는 여정에도 헤로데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가면은 반대당하고, 가봤자 예수님이 해주시는 말씀이 너무나 불편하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없는 말씀으로 거부할 것이고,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라는 그 외침이 기다리고 있는 곳, 강한 거부, 아무도 듣지 않는 곳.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거기 가고 싶겠어요? 저 같으면 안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복음에서요. 예언자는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그걸 알고 있으면서도 주님께서는 들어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도 하느님의 성전이 머물고 있는 예루살렘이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거부해도 받아들이지 않아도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거부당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그 마음속으로도 반드시 들어오신다는 것입니다. 왜요? 암탉이 제 병아리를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나를 당신 품으로 다시 불러들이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포기할 수 없는 그 하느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가슴 속에 불타오르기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살면서 정말로 중요하게 식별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예루살렘이 보여줬던 그 모습을 나도 그대로 답습하고 있으면서 그것이 내 신앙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안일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 이것을 잘 식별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그리스 말로 악마, 악이라는 말은요, 디아블로스라고 합니다. 디아라는 말은 전치사예요.
뭐뭐와 분리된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볼로스는 발로라는 동사에서 왔습니다. 집어 던지다. 그러니까 어떤 것에 붙어 있는 거를 떼어서 집어 던져서 그것과 함께 있지 못하게 만드는 게 이게 악마 디아블로스의 이름 안에 담겨져 있는 뜻입니다. 악은 언제나 우리들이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스스로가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간다는 것을 인식한다면 당연히 떨어져 나갈 사람이 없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떨어져 나가게 만드느냐? 아주 익숙해지게 만들어서, 그리고 하느님에 대해서 아주 가까워지게 만들어서, 하지만 그 익숙함과 가까움 때문에 하느님이 더 이상 나에게 어떤 것을 요구한다 하더라도 익숙함과 가까움 때문에 그냥 내 스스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 마치 예를 들면은 부부가 서로에 대해서 너무 익숙하고 가깝긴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어떻게 됩니까? 서로의 말이 들리지 않게 되고 그냥 그 익숙함 때문에 존중하지 못하게 되고, 그 익숙함 때문에 막대하고, 그 익숙함 때문에 용서를 청하지 않고, 그런 아주 불행한 관계를 맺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그런 관계 맺는 사람 없겠죠, 그죠? 그 익숙함 때문에 하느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게 만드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들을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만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렇게 외면당하고 그렇게 반대될 거 알면서도 반드시 우리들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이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늘 1독서 보죠. 여러분들 1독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영적인 투쟁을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알려줍니다. 자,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자, 그리고 나서 바오로 사도가 이야기하는 하느님의 무기가 뭔지 한번 보죠. 뭘까요? 첫 번째, 이겁니다. 진리로 허리에 띠를 두르고 의로움의 갑옷을 입고 굳건히 서 있으십시오. 첫 번째가 의로움입니다. 바오로 사도에게 의로움, 디카이오수네라고 하는데요. 이 의로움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하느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믿고 살아가는 걸 의로움이라고 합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이죠. 자, 두 번째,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위한 준비의 신을 신으십시오. 자, 발에 평화의 복음을 위한 준비의 신을 신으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내가 어디를 가든지 복음 말씀이 나를 따라가게 하라는 그런 의미겠죠. 그죠?
자, 세 번째, 무엇보다도 믿음의 방패를 잡으십시오. 여러분은 악한 자가 쏘는 불화살을 그 방패로 막아서서 끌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느님께 대한 믿음을 잘 간직하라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믿음. 내가 어디를 가던 복음 말씀이 나를 따라다니게 하는 그런 신앙생활. 그리고 내 믿음이 하느님 안에서 굳건하게 잘 자랄 수 있게 해줘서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방패가 되게 하는 신앙생활. 이 세 가지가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 무기라는 것을 바오로 사도가 이야기하고 있죠. 사랑하는 우리 구역장, 반장 여러분들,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 마음 안에 잘 간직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던 복음 말씀이 여러분들을 따라가게 만드시고, 너무나 힘들어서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순간에도 하느님의 말씀이 나에게 반드시 이루어진다. 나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이 놀라운 은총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여기에 믿음을 두고 희망을 두시고, 그리고 어떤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여러분들 신앙을 버리지 마십시오. 이 세 가지를 간직하고 있다면 내 마음에도 찾아오시는, 내 마음의 예루살렘으로 찾아오시는 이 예수님을 우리가 완벽한 모습으로 반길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주님께서 당신 품으로 암탉이 자기 병아리들을 품 안에 품듯이 그렇게 초대할 때 우리들도 용기를 내어서 주님 품으로 다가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악의 간계에 여러분들 넘어가는 신앙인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아주 교묘합니다. 악은 하느님에 대한 믿음도 건들지 않습니다. 하느님에 대한 지식도 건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건드리냐? 조금씩 조금씩 내가 하느님과 아무 상관없이 살아가게 만듭니다. 내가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만듭니다. 하느님에 대한 이 지식의 익숙함은 그대로 간직한 채 그분의 말씀이 나를 전혀 움직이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게 악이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방법이죠. 주님께서는 아무리 당신을 거부하는 그곳에서도 반드시 찾아오시고 들어오신다. 반드시 우리들을 구원하신다. 그리고 우리들은 그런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복음 말씀이 언제나 나를 따라다니게 만들고 하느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갖고 또 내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 신앙을 버리지 않는 사람으로서 굳건하게 서 있어야 된다. 이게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숙제 드릴게요. 오늘 연수, 여행 뭐 놀고 있는데 숙제는 <laughs> 미안합니다. 너무 진지하게 강론해서.
그래도 강론이니까 이렇게 해야죠. 그죠? 예. 예. 네? 나도 좋아요. <laughs> 그래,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우리가 어딜 가던 그래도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를 따라갈 수 있도록, 특히 우리 이 구역장 반장 연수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함께 있는 구역장 반장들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좀 실천하는 연수가 될 수 있도록 특별히 함께 여행하고 있는 구역장들에게 여러분들 하느님 말씀을 꼭 좀 실천해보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 모두 즐거운 연수를 계속해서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난 제주도에서 나가기가 싫습니다. 여기서 계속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아멘.